이 네임드는 별게 없어요.
짙은 요기가 느껴집니다.
일 phase와 이 phase, 요거는 뭐 보고 피하면 됩니다.
라르고의 몸에서 요기가
불신의 눈은 뒤돌아 서 있으면 되고요. 이제 바닥에 긁혀져 있는 표식을 잘 피해서 공격을 해주고,
또 라르고를 공격합니다. 큰 충격에 대비하세요.
자, 제논이 나오면 샌드백이니까 무조건 풀 딜 넣어주시면 됩니다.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가서 다시 때려주시고, 다시 밑으로 가서 피해주시고, 이러면 이 phase 대비에 들어갈게요. 자, 여기 가운데 있다가 이거 빈 공간으로 이렇게 피해주시고, 보고 피해도 안 늦어요. 이거 나르고 패턴, 저거 손, 손톱 문양 피해주시면 되고,
이대로 조금만 더 버티면 라르고는 스스로 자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nem은 별게 없어요. 가만히 있어도 피가 달아서 그냥 피하기만 해도 죽거든요. 여기서 삼 넴은 불현듯까지 그냥 한 번에 갈 거고, 잡진 않을 거예요.
지켜야 합니다.
잡진 않을 거고 어떻게 굴러가는지만 싹 봅시다.
모험가님, 이쪽으로!
여기 들어가시고,
세상에, 사라져가 감시탑이
자, 일단은 여기서 조금씩 패다 보면 노란 화면에 들어가시면 죽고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패턴 몇 개 나오고, 여기, 여기 게이지 다 차, 게이지가 차면은 패턴, 패턴 준비하면서 이제 패턴 발동.
라르고의 요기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일어나지 마라. 여기서 가운데서 시작하시고 저 돌아가는 요 시계 문양 피해주시고 점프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밑으로 여기서 다시 점프하고 동글뱅이 터졌을 때 점프해서 밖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바다에 들어갔을 때 무조건 점프 점프해서 게이지가 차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고, 인과의 순행은 나갔다가 가운데로 다시 들어오시고, 이건 두 번째 패턴이고요. 뭐가 나올지 모르죠. 걱정하지 마라. 이거는 안 보면 됩니다. 그냥 조금 조금씩 이동하면 알아서 다 피해지니까는 몇 번 해보시고, 요거는 어려운 게 없, 고정 패턴이라서. 자, 위에 노란색 있으면 아래쪽에 생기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그다음에 세모 모양으로 들어가서 피하시고, 이거 왼쪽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멈추고 조금 조금씩 이동해서 선 유도해 주면서, 어, 나 죽을 뻔했어. 자, 피자 다시 한번 봅시다.
엄청난 요기가 제가
체인 러쉬 잘 하시면은 요거 잘 할 수 있어. 아파. 나 죽었어.
이쪽으로 오시면 절벽 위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무적기가 없어서 죽었다.
세상에 사도가 감시탑이
칼로 한번 긋고 노란색 피해주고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인과의 순행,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나갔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오시고, 역행은 딜타임이에요. 여기서 점프해서 그냥 가만히 나가주시면 되고,
라르고의 요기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패턴
조심하세요.
거짓된 허상이 할 때 내려가시고 왼쪽으로 조금 피해주시고 점프해서 가운데로 오시면은 이제 체인 러쉬 준비해주시고, 체인 러쉬 성공하면은 패턴 파괴.
음, 이제 좀 있으면 두 번째 패턴 준비하고 두 패턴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라. 오지 않으면 되고 장판 생기는 방향을 잘 보고 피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귀찮으면 그냥 진각이랑 이각으로 딜 넣으면서 해도 되고, 그래도 피해지니까. 요 패턴은 노란색 사라지면은 라르고 쪽으로 이동하시고 딜 넣을 수 있어요. 여기서 다시 피자 패턴 위로 한번 긋고 아래로 긋고 이렇게 옆으로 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서 나가서 여기서 조금 조금씩 이동해서 선에 안 닿게 잘 움직여 주시면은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고, 피자는 하나 터지면은 이동하시면 되고, 역행은 딜타임 가만히 있다가 여기서 점프해서 나가시면 끝. 뭐 소용돌이는 크게 한 바퀴 돌면은 피해집니다. 불현듯. 불현듯은 그냥 바다에 있으세요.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피해주시고,
서 있기도 힘든 끔찍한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어요.
점프해서 여기 검 안으로 들어가시고 선 피하고 검 뒤에 그림자에 숨어서 다시 오른쪽으로 검 뒤 그림자 숨어서 밑으로 나오시고 체인 러쉬 해서
뭔가는 괜찮으십니까?
이렇게 하면 딜타임.
다행입니다. 라르고의 요기가 한층 약화되었어요.
사실 뭐 이거 전에 죽이겠지 뭐. 이거 전에 죽이거든요. 따따따따. 이거 하면은 이제 검은 선이 나옵니다. 요거는 맞으면 죽어요. 자, 순행 나갔다가 들어오시고 검은 선도 조심하시고, 검은 선 쓱싹하면 그냥, 그냥 가니까.
오, 뭐야 이거. 검은 선 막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나와. 일어나지 마라랑 검은 선이 합쳐졌을 때 어떻게 하느냐. 에, 저도 몰라요. 그래서 점프해 주시고 위로 가서 가만히 있다가 아래로 가서 여기서 점프. 다시 가운데 오시고 원 터지면 점프해서 밖으로 창창해서 여기도 검은 선 잘 피하면서 통상 패턴 같이 피해주시고 인과의 역행 딜하다가 점프해서 나가는 거고 검은 선도 같이 피해주셔야 되고 참 심기를 건드리는군. 요거는 그래서 크게 한 바퀴 이렇게 도시고 내려가서 여기 하얀 놈 조심하시고 쭉 갔다가 가운데로 점프 한번 해주시고 점프 해서 바다에서 피해주시고 여기서 점프 한번. 어 뭐야, 죽을 뻔했다. 여기서 검은 선 볼 때는 바깥쪽으로 유인해 주셔서 피할 곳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만들어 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검은 선 여기 유도해 주시고 밖으로 나오시고 검은 선 터지면 이동하셔야 되고요. 인과의 순행, 여기서 움직였다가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데 검은 선도 유도해야 되기 때문에 구석탱이에 있다가 가운데로 이동해요. 그래서 점프해 주시고 이제 저 이것도 피하면서 불현듯 또 해야 되고 점프해서 가운데로 다시 가운데 와서 점프해서 가운데 들어가고요. 그래서 검은 선 유도를 잘 해주고 검 그림자 뒤에 숨으시고 이러면 두 번째 패턴 끝. 보통은 여기까지 안 와요. 딜이 되면은 한 천, 이천억 아래는 두 번째까지 볼 수 있는데 나머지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깡 멸망.
말을 가져와 주지.